안녕하세요. 요리를 청결하게 남자 요청남입니다. 하루나, 유채, 삼동초 다 똑같은 재료입니다. 하루나 김치 만들어 볼게요. 미리 좀 다듬어 뒀거든요. 다듬어 뒀는데 이렇게 심이 조금 큰 거는 반으로 갈라주시면 더더욱 좋고요. 또한 이렇게 이파리가 좀 큰 것도 반씩 다듬어 주세요. 이렇게 해서 물에 두 번 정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하루나는 이렇게 큰 통에다가 충분히 넣으시고 난 다음에 소금 쳐두도록 하겠습니다. 소금을 이렇게 중간중간에 뿌려서 절이겠습니다. 오 분 정도 지났거든요. 숨이 좀 죽어가고 있는데요. 이럴 때는 이제 한 번씩 뒤집어 줘야 되겠죠? 아, 오늘 보니까 양이 좀 많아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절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파는 반을 갈라서 송송송 썰겠습니다. 대파 백오십 그램 정도 넣겠습니다. 마늘 오 티, 여기에 생강 일 티 넣겠습니다. 매실 반 컵 백 밀리리터 들어갑니다. 액젓도 반 컵 백 밀리리터, 진간장 오십, 풀 한 컵, 두 컵, 세 컵 넣겠습니다. 잘 혼합해 주시고, 자, 먼저 간을 볼게요. 음, 짠맛도 있고 단맛도 적당히 맞는 것 같습니다. 풀 쓴 것을 세 컵 넣었더니만 아주 농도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먼저 간을 맞추시는 게 오늘 비법입니다. 고춧가루는 나중에 넣어주면은 훨씬 더 골고루 잘 간이 배어집니다. 컵 반 정도 넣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양념을 하신 다음에 한 십에서 이십 분 정도 놔두시면은 고춧가루가 불어나고 색깔이 더욱더 예쁘게 잘 나옵니다. 다시 한번 갈아볼게요. 매운맛 있나? 음, 간이 맞아요. 매운맛도 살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십 분 정도 놔두세요. 네, 하루나는 물에 이 정도 절여졌습니다. 그렇게 많이 절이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고요. 자, 이 정도에서 한 번만 살짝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만 꼭 씻어주세요.
절여진 하루나는 물기를 제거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준비된 양념 이제 보니까 불구스름하니 아주 간이 잘 뱄습니다. 농도도 이렇게 쭈루루 이 정도 좋습니다. 넣어볼게요. 오늘 하루나 김치는 조금 뭐랄까 자작하게 만들어진 김치입니다. 나중에 하루 지나면은 국물이 좀 생길 겁니다. 국물하고 같이 비벼 드시면 더더욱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하루나 김치를 비벼주도록 하겠습니다. 양념이 고루고루 잘 묻어지게끔 해주세요. 양념은 기호에 맞게끔 하시되 저도 한번 먹어보고 좀 모자란 간은 다시 한번 하도록 할게요. 어머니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 이게 너무 많이 또 뒤적여주면은 풋내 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소금에 절여지면은 벌써 풋내가 다 빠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살짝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좋습니다. 살살살 흔들어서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. 자, 제가 간을 한번 볼게요. 음, 조금 싱거워요. 싱겁기 때문에 저는 액젓을 오늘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액젓 오늘 저는 삼 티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총 오늘 액젓이 백오십 정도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통깨 뿌려서 마무리할게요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음, 맛이 좋습니다. 옆에 지금 제 어머니 계시거든요. 어머니 하나.
딱 됐네요, 그냥.
간이 딱 맞아요?
네.
네, 오늘 이렇게 해서 하루나 김치 완성이 되었습니다. 늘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